안녕하세요, 밍구입니다. 예, 십일월 십칠일 수요일 업데이트 상세 내역 안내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탈것 보유 효과 일부 변경. 자, 보유 효과 변경입니다. 자, 영웅 등급 보유 수량 열여덟 개가 되면 원래 기존에는 봉인의 정수 지속시간 오 초, 변경된 후는 최대 에이치피 육십. 자, 그 다음 전설 등급 보유 수량 두 개 때 치명타 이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그 다음 보유 수량 네 개, 봉인의 정수 지속시간 십 초에서 최대 에이치피 백이십, 보유 수량 여섯 개, 모든 데미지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보유 수량 여섯 개, 데미지 감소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그 신화 등급은 방어력 육에서 칠, 두 개 되면 피브이피 데미지 증가가 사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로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영웅 등급 스킬북 가격 조정. 자, 가격 조정되는 거 읽기 전에 이게 중요한 겁니다. 기존 가격으로 해당 스킬북을 구매하신 전사님의 경우 조정된 차액만큼 우편함으로 골드가 지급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완벽한 방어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천만 원이 천만 원, 오천만 원이 이천만 원, 칠천오백만 원이 오천만 원, 팔천오백만 원짜리가 칠천만 원 이렇게 많이 싸졌거든요. 자, 나머지 클래스도 똑같아요. 차액이 생긴 돈은 다 돌려준다니까 아씨 나 비싸게 주고 배웠는데 이렇게 하실 필요 없습니다. 예, 우편으로 이천에 사셨으면 다시 천만 원이 들어와요. 스킬이 싸져서 좋긴 하네요. 자, 그 다음 이벤트 소식입니다. 세 번째, 이벤트용 보물지도 이 종 추가. 이벤트로 획득할 수 있는 보물지도가 추가됩니다. 이벤트용 보물지도 사용 시 미드가르드 대륙 내 보물상자 위치가 월드맵에 표시됩니다. 자, 이 해당 보물상자를 오픈하면 보상을 획득할 수 있고요. 낡은 미드가르드의 보물지도랑 그냥 미드가르드 보물지도가 있는데, 낡은 거는 안드바리의 무기 방어 장식을 도안 한 종씩 주고, 일반 등급 장비, 보스 장비 포함 한 종 이렇게 획득할 수 있고, 그냥 미드가르드는 미지의 결정, 고급 등급 장비, 보스 장비 포함 한 종 획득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보스 장비를 획득할 수 있다는 게 좋은 게요, 라인들만 보스 장비를 얻을 수 있었거든요. 보스를 잡으니까. 그래서 이번에 중립분들이 보스 장비를 얻어서 컬렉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온 겁니다. 자, 그리고 오류 수정, 가을 단풍잎, 그림자 주문서 아이템 동시 사용이 불가능한 현상이 수정됩니다. 자, 그리고 신규 이벤트 진행, 위그드라실 칠 일 출석 이벤트, 주문서 교환 이벤트, 이천이십일 G-STAR 특별 몬스터 처치 이벤트. 지스타가 뭐냐면요, 매년 우리나라에서 한 번 부산에서 열리는 게임 축제라고 보시면 돼요. 이번에 카카오게임즈가 주최해가지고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번 주 수요일부터 주말까지 하니까 게임 관심 많으신 분들은 예, G-STAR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업데이트나 이벤트 내용 이게 끝입니다. 너무 업데이트죠 이번에. 자, 패키지는 한번 봅시다. 신규 패키지. 빛나는 아바타 소환권 일 단계, 아바타 소환권 여섯 개, 빛나는 아바타 소환 패키지 이 단계, 일 회 소환권 열다섯 개, 빛나는 아바타 소환 패키지 삼 단계, 일 회 삼십 개. 예, 아바타 패키지 나왔고요. 내신의 스킬 강화 패키지에서 뭐 고급 스킬 네 개, 희귀 스킬 네 개. 자, 그 다음 숨겨진 룬 패키지, 신성의 룬 십일 회 소환권 두 개, 뭐 축복의 룬 상자 세 개, 고급 룬 소환권 세 개. 와, 이제 도장 매일 백 개나 살 수 있다. 캐시 샵 내 일반 상품 가시면요, 황금 각인 도장이랑 황금 유물 도장 한 개씩 백 개 살 수 있네요. 매일 다이아로 살 수 있어요. 다이아 참고하십시오 형님들. 자, 그 다음 특별 패키지 이천이십일 G-STAR 특별 선물 골드 구매 상품입니다. 유일 견장 선택 패키지 세 개, 장신구 선택 패키지 세 개. 자, 그 다음 나머지는 넘어가고, 신성의 십일 소환권 선택권 한 개. 음, 뭐 나쁘지 않게 주네요. 특별 패키지는 골드 구매니까 쌀 겁니다. 예, 거저 주는 걸 겁니다. 자, 여기 읽어보면 이천이십일 G-STAR 특별 선물은 특별 패키지에서 칠 일 동안 일 차별로 골드를 사용하여 구매할 수 있는 상품입니다. 아, 둘, 넷, 여섯, 여덟. 첫날 이거 살 수 있고 두 번째 날 이거 살 수 있고 약간 요런 식인 것 같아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